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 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워 두 번씩이나 크게 패했습니다. 군사들도 죽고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과 자부까지 다 죽고 또 하나님의 법궤까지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 법궤는 언약궤라고도 하는데 그 안에는 십계명이 새겨져 있는 두 돌판과 만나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법궤는 하나님만큼이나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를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법궤와 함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도움을 뜻하는 가장 귀중한 물건이요 상징인데 법궤까지 빼앗겼으니 매우 큰 충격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매우 암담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법궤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은 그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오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빼앗아간 법궤로 인하여 블레셋 땅에 내린 무서운 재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 앞에 다곤 신상이 엎드러지고 머리와 두 손목이 부서지고 몸뚱이만 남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궤가 옮겨지는 곳마다 독한 종기의 재앙이 엄습했습니다. 빼앗겨버린 언약궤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언약궤가 맞나요? 하나님의 언약궤라면 그럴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진짜인가 가짜인가 고민이 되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고귀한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아니라 이성을 따라 결정하려고 하는 것을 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분들이 있습니다. 옳고 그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과연 우리는 기도했나? 주님의 음성 앞에서 보았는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이성을 따라서 맞다, 틀리다고 한다면 우리를 과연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아무리 맞아도 하나님이 틀리다고 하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성을 따라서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지 않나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궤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는 이러한 사건을 보면서 우리에게 돌아보게 하시는 진짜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초라한 언약궤인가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이긴 블레셋은 빼앗은 언약궤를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에 언약궤를 가져다가 놓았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그랬어요. 이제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고 여기는 법궤마저도 빼앗아 왔습니다. 고대 문헌들을 보면 당시 두 나라 사이의 전쟁은 단순히 군사들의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쟁은 그들이 믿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긴 나라는 그 나라의 신이 패배한 나라의 신을 이긴 것이라 여기고 상대국의 신상을 부수거나 빼앗음으로 자신의 것으로 삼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블레셋도 그러한 전례대로 이스라엘을 꺾고 그들이 의지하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법궤를 빼앗아 탈취함으로써 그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을 꺾었음을 나타내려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신은 다곤이라 불렀는데 그 신은 바알의 아버지라 불렸고 그 모양은 얼굴은 물고기의 모양을 하고 몸은 사람의 몸의 형태를 한 신상이라고 합니다. 사사기 십육 장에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은 후에 다곤 신에게 큰 제사를 드리며 즐거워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또 나중에 전사한 사울왕의 머리를 다곤의 묘에 매달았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블레셋은 법궤를 다곤의 곁에 두어 다곤의 승리를 드러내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의 신 다곤의 옆에 두었을까요? 블레셋의 승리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 전쟁에서 진 보잘것없이 초라한 언약궤를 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백성들도 구하지 못한 패배하고 빼앗긴 언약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전쟁에 내려오는 것을 볼 때 가졌던 두려움은 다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의 신당에 초라한 언약궤를 가져다 놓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다곤이 무엇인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곤은 블레셋인들의 섬기는 풍요의 신이라고 합니다. 자신들에게 번영을 가져다주는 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곤 신당에서는 혼음이 이루어지고 혼잡한 제사가 드려졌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즉 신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욕망의 신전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초라하게 놓여 있는 모습은 진정한 부요를 가져다 주는 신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신 다곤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도 블레셋처럼 우리의 다곤 신전에 초라한 언약궤를 가져다 놓은 사람들은 아닙니까? 진짜 신앙은 나의 욕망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사람의 욕망을 이루어주는 종교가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이 나의 뜻대로 모든 일이 풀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도 세상 사람들처럼 흉년을 만나기도 하고 고난도 경험하기도 하고 인생에서 배신도 당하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께 묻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진짜는 어떤 것입니까? 내 소원대로, 내 욕망대로 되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소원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믿음대로입니까? 내 판단과 이성대로입니까? 두 번째는 참 언약궤가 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스돗 사람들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난 다곤 신전에 가보니 놀라운 일이 일어나 있었습니다. 삼 절입니다. 다곤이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자신들의 신이 환호성을 지르며 추앙하던 신이 거꾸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그 광경을 얼굴이 땅에 닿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얼굴이 땅에 닿는 것은 완전한 패배와 항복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신이, 자기들이 추앙하던 신이 땅에 엎드러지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도 골리앗이 다윗에게 죽임을 당할 때 골리앗이 땅에 엎드러졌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연한 패배가 아니라 골리앗의 완전한 패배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을 일으켜서 다시 세워놓았습니다. 왜입니까? 우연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한 일이 아니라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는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줄도 몰랐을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그들의 신을 다시 세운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기에 우리들의 손으로 세우는 일이 있지 않나요? 쓰러뜨리시는 이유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니 내 손으로 다시 세우는 일이 우리들의 삶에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믿었던 것이 이렇게 허무하게 쓰러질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에 내 손으로 다시 세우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음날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다곤 신전에 가보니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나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시지요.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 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기록되었어요. 쓰러져서 세워놓은 다곤이 다시 엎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까지 잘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세워놓은 다곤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왜 다곤이 머리가 잘리고 두 손이 잘렸습니까? 하나의 의문이 생겨요. 엘리와 두 자녀 홉니와 비느하스와 함께 머물렀을 때에 법궤는 긴 시간 동안 침묵했습니다. 원래 지성소 안에서 부정하게 제사를 드리면 제사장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면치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온갖 추악한 죄를 저지르는데도 법궤는 침묵했습니다. 그런데 그 법궤가 블레셋에 옮겨가자 법궤는 마치 죽었다가 살아난 양 다곤을 무너뜨리고 다곤을 섬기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로서 이스라엘 군대가 할 수 없었던 항복을 받아냅니다. 왜 법궤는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에서 침묵했을까요?
그들의 죄가 성소 안에서도 범해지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직접 홉니와 비느하스를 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자 홉니와 비느하스는 더욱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마치 없는 듯이 죄를 더하고 엘리는 하나님의 거듭된 경고에도 돌이키질 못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침묵하시고 오히려 블레셋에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셨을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시기 위함이 아닐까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보여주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어린 소년 다윗에게 골리앗의 머리가 잘릴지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어린 소년이 장군 골리앗의 머리를 잘랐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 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능력입니다. 참 언약궤냐 가짜 언약궤냐, 참 신이냐 거짓 신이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능력입니다. 신앙은 능력이 아닙니까? 능력이 안 나타나는 신앙은 가짜 언약궤입니다. 참 언약궤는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 고백의 언약궤가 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다곤을 쓰러뜨리시고 머리와 손을 자르시는 것으로서 끝내지 않으셨어요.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독종재앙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독종재앙이 무엇입니까? 페스트와 같은 질병이라고 합니다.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임파선이 부어오르는 질병입니다. 가려워서 계속 긁다가 열병이 나고 죽게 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런데 그런 독종 재앙이 언약궤가 있는 아스돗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독종 재앙을 일으키셨을까요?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그랬어요.
고백 때문입니다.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실을 고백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스돗만이 아닙니다. 가드도 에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블레셋 사람들이 독종 때문에 고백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다 고백을 합니다. 십일 절이죠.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기록되었어요. 고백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고백까지 받으려고 하십니다. 고백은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믿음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고백들이 많습니다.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의 고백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에스더의 고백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백부장의 고백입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줄을 믿나이다. 고백은요, 믿는 자들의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고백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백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은 그 고백을 받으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이끄는 고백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들의 고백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면 나의 고백을 어떻게 드릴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언약궤는 어떤 언약궤입니까? 초라한 언약궤입니까? 욕망의 신전 옆에 버려진 초라한 신앙입니까? 참 언약궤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신앙입니까? 고백의 언약궤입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고백을 가지고 있나요? 인자하신 하나님, 이른 아침 눈을 뜨며 그간 미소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부족함이 많지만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다짐합니다.
겉으로는 다 괜찮은 것 같지만 여전히 속에 감추어져 있는 상처와 아픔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려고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지만 현실의 장벽과 눈앞의 이익에 한없이 작아짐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윽한 미소를 보여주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지치고 억눌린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불안에 쌓여 근심과 염려 속에 있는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회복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